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1년 6월 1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5월 31일 상한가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네 종목 플러스 스펙, 나머지 다 all 스펙, 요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일단은 쎄미시스코가 소형 전기차를 갖다 생산을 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고속도로나 이런 데에서 다닐 수 있는 전기차 생산을 한다는 것 때문에 쎄미시스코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점상 분위기로 점상을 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삼보산업, 엑스타, 이준석 관련한 종목 아침에 엄청나게 말씀을 해드렸던 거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도 엄청나게 드렸던 종목이고요. 결국엔 둘 다 상한가를 갔고요. 대동기어는 한국 GM이 생산을 재개, 100% 생산을 재개했다는 것 때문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 때문에 움직임 나왔고, 그 다음에 나머지 all 스펙입니다. 예, 최근에 말씀드렸죠. 스펙 말고는 거의 할 게 없다. 삼성 스펙 4호가 지금 미쳐가고 있습니다. 삼성 스펙 4호부터 시작해서, 자, 종목을 한번 불러드리면 이렇습니다. 삼성 스펙 2호, HMC 5호, 한국 제8호, SK6호, 신영 스펙 6호, HMC 4호, SK4호, 신영 스펙 5호, SK5호, 한국 9호, 하나머스트 7호, 하이스펙 6호, 상상인 제2호, 삼성스펙 4호까지 해가지고 점점점점 모든 종목이, 예, 나머지는 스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내일 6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 드릴 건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중에 혹시 말씀드리는 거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오가닉티코스메틱, 그 다음에 여기에 제로투세븐, 아가방컴퍼니 세 종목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얘네들이 지금 중국에서 산아 제한 사실상 폐지 소식의 시간에 얘네들이 전부 다 급등을 했습니다. 내일 어떻게 움직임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중에 한두 종목은 크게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일단 종목을 보면서 하기 전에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상황입니다. 자, 오늘 시장 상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물. 자, 보시는 것처럼 오전장에 흐름이 별로 안 좋다가 오후장에는 폭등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죠? 자, 시작을 해서 오전장에는 쭉 빠져서 횡보를 하고 있다가 오후장에 지금 2시에서부터 갑자기 폭등을 했는데, 이때부터 개인들은 매도치고 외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움직임 나왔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긴 꼬리를 달고 상승을 했고요. 자, 업종을 한번 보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0.4% 시작하자마자 밀렸다가 올라오면서 상승을 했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예, 크게 밀리지 않고 자, 0.4% 정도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꾸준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냥 꾸준히 상승 중, 코스피 같은 경우는 눌렸다가 상승 중, 그죠? 예, 눌렸다가 상승 중. 얘도 특별히 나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시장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주식 흐름 괜찮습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죠. 개인들만 안 사면 괜찮다고요. 개인이 매도 치면서 상승한 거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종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가닉 코스메틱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중에 제가 아까 오가닉 코스메틱을 말씀을 드렸어요. 오가닉 코스메틱이 움직임 나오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거 특별한 이슈 있다, 수급 들어올 때 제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처럼 장중에 밀어버려요. 장중에 밀어버린 다음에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금 보시면 시간외로 상한가 갔는데 이 이유는 중국이 산아 제한을 갖다 사실상 폐지한다는 소식 때문에 엔젤 산업 관련한 종목들 움직임이 나온 건데, 오가닉 코스메틱은 엔젤 산업이라기보다는 중국 관련한 종목이죠. 중국 관련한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실제적으로 엔젤 산업은 두 종목, 제로투세븐 아가방컴퍼니, 요 종목이 엔젤 산업이죠. 어쨌든 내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침에 상당히 움직임이 괜찮지 않을까. 지금 오가닉 코스메틱 움직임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같이 올라온 종목들이 쭉 있는데 요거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베이직 같은 경우도 예, 더 베이직 글로벌이죠. TBH 글로벌, 자, TBH글로벌 얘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별로 없는데, 자, TBH 글로벌은 딱 보면 느낌이 오죠. 자, 상한가 시작하면서 지금 보시면 2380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죠? 자, 의류 쪽이고요. 특별한 이슈가 없는데 시작은 상한가, 거래량은 많지 않다. 이거는 조막손입니다. 거의 100% 조막손이에요. 차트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되면 내일 아침에 갭으로 뜨는 거 확실하고요. 갭 뜬 다음에 어떻게 살짝 더 올라가다가 쭉 밀리는 그러한 조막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뉴스 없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신한 제6호스팩.
신한 제6호 스팩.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16% 정도 상승을 했는데 시간으로 상한가 같습니다. 자, 스팩 관련한 종목들 신한제 6호, 신한제 제7호, 그 다음에 DB금융 8호 등등등 시간으로 상관 종목들, 스팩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내일도 계속 지켜보셔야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팩 관련한 종목들이 전부 다 올라오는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잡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조건식을 사용할 수 있는 분이라면 조건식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조건식, 스펙만 나는 좀 잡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아주 간단해요. 자, 여기에 보면 특징주, 기관, 자본금 뭐 쭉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특이 종목이 있어요. 그쵸? 특이 종목에 보면 투자경보 뭐 이렇게 쭉 있고요. 거래 종목, 유통주식수 있고 거래 종목 구분. 자, 여기에 보면 스펙이라고 있죠. 그죠? 요거를 한번 추가를 시키고요. 다른 거는 건드릴 필요 없어요. 스펙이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원하면 거래량을 찍으면 되는데 가격 조건에서 일단 주가 등락률을 갖다가 한 3% 이상만 찍어 놓으시면 됩니다. 거래량도 찍으시면 좋긴 한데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거래량 같은 경우는 여기서 추가를 하든 안 하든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돼요. 거래량은 대충 한 5만 주 이상이면 스펙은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조건식을 만들어서 검색을 한번 해서 실시간으로 딱 이렇게 때려버리면 장중에 올라오는 스펙은 다 잡힙니다. 지금 스펙이 이만큼이 올라온 거예요. 스펙을 여러분들이 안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자, 스펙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안 되겠지만 급등 급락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매매를 하실 거면 상관이 없지만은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모르신다, 스펙을 잘 모르신다 그러면 당하기에 딱 좋아요. 그렇지만 요 정도 기본적으로 스펙 관련한 거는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 정도 보시면 되고, 지금 신한제 6호 스펙도 뭐 특별한 이슈가 있어서 올라온 게 아니라 스펙주로 해서 움직임 나오는 거고요. 신한제 7호. 자, 신한제 7호도 지금 슬슬슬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거기에 시간으로 상한가 간 거라고 보시면 되고, 내일은 이 두 종목 중에서 한두 종목은 상한가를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신한제 6호, 7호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DB금융 스펙 8호.
이거는 DB금융 스펙 9호고 상 들어갔고요. 자, DB금융 스펙 8호. 지금 보시는 것처럼 12% 올랐나요? 예, 12% 올라왔는데 시간외로 8% 상승했습니다. 이것도 내일 잘 보세요. 자, 기존에 올라오는 종목들 대장은 뭐라고요? 삼성스펙 4호입니다. 삼성스펙 4호. 예, 삼성 4호 스펙인가요? 삼성 스펙 4호. 자, 삼성 스펙 4호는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저들었기 때문에 더 갈 거예요. 삼성 스펙 4호는 이제 점으로 해가지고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 스펙 4호는 거래량이 말랐기 때문에 얘는 더 갈 거고요. 삼성 스펙 4호, 삼성 스펙 2호 포함을 해가지고 스펙주들이 미친 듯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펙을 안 하실 거면 지켜보시면 되는데 스펙을 하시는 분들은 손절 자꾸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토박스코리아. 자, 토박스코리아는 원래 삼성 출판사랑 같이 움직임 나오는데 얘도 마찬가지. 지금 보시면 1825원에서 점진적으로 올라와서 1940원까지 움직임, 1945원까지 올라왔죠. 자, 토박스코리아는 삼성 출판사랑 같이 움직임 나오는 종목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예, 중국의 산아 제한 사실상 폐지 소식에 움직임 나오는 거고, 여기에 삼성출판사도 제가 장중에 말씀드렸죠. 예, 지금 5% 정도 올라왔는데 삼성출판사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뭐라고 설명을 해드렸냐면은 장중에 어디지? 예, 장중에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는 중국 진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쵸? 예, 중국 진출 삼성출판사. 자, 삼성출판사 중국 관련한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삼성출판사는 계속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아, 요건 아니고요. 자, 요거죠. 오늘 장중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삼성출판사 9시 12분에 아기상어 중국시장 사업화 첫발. 예. 중국 누적 조회수도 75억 건. 자, 요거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박스 코리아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중국의 산하 제한보다는 중국 시장 사업화.
첫 발을 디뎠다는 이슈 때문에 얘는 지금 토박스코리아도 같이 올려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기상어 보시면 되죠. 그죠? 아기상어 관련한 걸로 해서 요것 때문에 토박스코리아와 삼성출판사 움직임 나왔는데, 실제적으로 삼성출판사는 5%고 토박스코리아는 시간으로 상한가를 갔죠. 그러면 토박스코리아가 훨씬 더 강하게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제로투세븐, 뭐 엔젤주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예, 이것도 장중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얘도 상한가 같고요. 그냥 뉴스 뜨자마자 상한가 같고, 아가방컴퍼니 마찬가지 얘도 지금 상한가를 간 상황입니다. 그쵸? 상한가 간 거고요. 그 다음에 중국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는데, 헝셩그룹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 나오는데, 얘도 시간으로 상한가 갔는데, 얘는 오가닉 코스메틱이 상한가를 가면서 헝셩그룹을 포함을 해서 중국 관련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이제 캐리소프트, 캐리와 친구들, 그것 때문에 지금 9% 상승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얘도 산아제한 관련한 종목이고, 손오공 마찬가지 얘도 산아제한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7.6% 상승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일유업은 뭐 특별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얘도 지금 산아제한으로 지금 올라가 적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잘 모르겠어요. 예, 얘도 지금 매일유업도 우유 쪽이기 때문에 뭐 산아제한으로 걸려가지고 산아제한 폐지하는 것 때문에 우유 수요가 급등할 거라는 얘기 때문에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 그냥 그런가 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내일 화요일 날 보신다고 그러면 일단은 오가닉 코스메틱 대장, 그죠? 더베이직 글로벌은 보지 마시고요. 신한 6호, 신한 7호 이 두 종목 보시고요. 토박스코리아, 제로투세븐, 아가방 컴퍼니까지 엔젤 관련한 종목들 전부 다 움직임 나오고, 얘네들 점으로 가지 않으면 무조건 단타 한번 쳐보시면 수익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움직임 나오는 거 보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2021년 5월 31일 상한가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상한가 종목을 쫙 지금 가져왔습니다. 상한가 종목들 쫙 가져왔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만한 종목은 별로 없었죠. 왜? 이 중에서 대부분이 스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스펙 아닌 것부터 한번 보고 스펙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쎄미시스코. 자, 쎄미시스코가 쎄미시스코가 오늘 점상으로 갔습니다. 거래량이 좀 터지긴 했는데 점상으로 해가지고 지금 올라온 것처럼 보이시는 것처럼 점상으로 갔는데 점상. 자, 세종 공장에서 경형 전기차 EVZ, 예, 첫 출고 전기차 국고보조금 확정됐고, 그 다음에 전국 지방자치단체 추가 보조금도 결정이 됐다고 그러는데, 요게 소형, 그죠? 예, 경형 전기차 뭐 한 티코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전기차 관련한 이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뉴스 나오자마자 점상으로 갔는데 아예 우리는 뭐 건들지 못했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넥스트아이 가기 전에 일단 삼보산업부터 보죠. 자, 삼보산업이 아침에 일찌감치 상한가를 붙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쭉 올라와가지고 아침에 갭으로 떴다가 빠졌다가 쭉 올라와서 상한가를 갔는데, 제가 이준석 관련한 종목은 지난주에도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이준석 관련한 종목, 지금 이준석이 거의 돌풍입니다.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이준석 관련한 종목들 삼보산업, 그 다음에 넥스트아이. 넥스트아이도 엄청나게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해드렸어요. 아침부터 강조를 해드렸고, 얘도 마찬가지 살짝 빠졌다가 올라왔고, 중간에 살짝 밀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오후장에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삼일기업공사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밀리긴 했지만 삼일기업공사도 마찬가지 이준석 관련한 종목이죠. 왜? 이준석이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고 그러면 지금 예, 유승민 같은 경우 지금 대권 후보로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 관련한 종목으로 예, 삼일기업공사가 같이 움직임 나왔습니다. 얘도 지금 상한가까지 갔다가 밀렸어요. 이런 것처럼 지금 이준석 관련한 종목 넥스트아이, 그 다음에 YBM넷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27%까지 갔다가 빠지긴 했지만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지금 이준석 돌풍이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주식 관련한 것을 주식에서는 여러분들이 먹을 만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동기어. 대동기어는 지금 상한가를 갔는데 요거는 최근에 한국 GM 공장이 100% 가동 재개에 따른 실적 기대감으로 해서 지금 대동기어가 올라왔는데 요것도 움직임 나오는 거 말씀드렸죠. 장중에 수급 들어오는 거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매수를 하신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그래서 대동기어, 그 다음에 대동금속 같이 움직임 나오는 거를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거 뭐 먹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뭐 수익 내신 분들은 잘 챙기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대동기어 같은 경우는 상승세가 꽤 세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얘도 대동기어도 안 빠지는 차트죠.
요런 것들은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거래량이 뚝 떨어진 다음에 특별히 움직임 저점이 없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잘 지켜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펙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 스펙 2호. 자, 삼성 스펙 2호. 자, 요거는 삼성 스펙 4호의 꼬봉이긴 하지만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 사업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 다시 8,000원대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계속 상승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HMC 제5호 스펙, HMC 제5호 스펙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수급 들어왔는데 오늘 움직임이 나온 것 같고요. 한국제8호 스펙. 자, 한국제8호스펙 조용히 있다가 오늘 상한가 같고요. SK6호. 오늘 SK 그 스펙들이 이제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SK6호스팩. 자, SK6호 스펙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자, 신영스팩 6호, 신영스팩 6호 지금 3상, 그죠? 예, 투상째고요. HMC 제4호 스펙. 얘도 마찬가지, 예, 상승해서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SK4호스펙. SK4호 스펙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이렇게 상한가 가는 것들을 저도 SK4호 스펙은 매매를 했지만 중간중간 쭉쭉 밀어주면서 움직임 나오는데 상승세 장난 아니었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마찬가지 계속 상한가를 가는 움직임이었고요. 최근에 움직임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이런 종목들이 많아요. 중간에 이게 정지가 됐네요. 아, 다시. 자, 스펙 관련한 것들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이 중에서 지금 쎄미시스코, 그죠? 쎄미시스코 삼보산업, 얘네들은 두 종목은 계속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 나머지 스펙들 있죠. 나머지 스펙들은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잖아요. M2N처럼 뉴스가 뜬 다음에 폭락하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 조심하세요. 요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잘못 걸리면 뒤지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예, 손절과 익절 필수로 잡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2021년 6월 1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렸고요. 5월 30일 상한가까지 같이 분석해드렸습니다. 최근에 스펙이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고 아마 삼성 스펙 4호는 내일 거의 점상분일 겁니다. 그 이후에 나머지 스펙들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고요. 5월달 한 달 수고하셨습니다. 6월달에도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